장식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수납장이요.
아, 장식장이 상당히 이쁘네요.
네네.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많습니다. 그럼 따로 수납장이 필요 없으십니다.
야, 여기 간접등을 넣었으면 더 이쁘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다른 세대에 보니까 또 간접등 들어와 있는 세대도 있던데, 그거랑 좀 더 이쁠 것 같아요.
예, 맞습니다. 네, 그리고 여기 흑경이라서 더 얼굴도 몸도 더 날씬하고 예뻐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
마술의 장식장입니까?
네, 맞습니다.
<laughs> 자, 여기가 거실인데요.
자,
우물 천장도 높죠?
네네.
이게 원래 층고가 다른 데에 비해서 좀 높게 나왔으면 처음부터 나올 때요. 층고가 좀 높고요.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보세요, view. 와, 이게 상당히 압도적입니다. 여기가 지금 해링턴플레이스 더 원입니다. 유명하죠? view가 좋기로. 저쪽에 한번 보여드릴까요? 남대구, 저쪽에 보이는 게 남대구 아시고요. 저쪽에 보이는 게 성서공단, 저 보시면 신월성. 저 뒤에 월배 다 보이시죠? 저는 앞산공원 뒷자락이고요. 이쪽에 보시면 두류공원.